Jesus pandi handaya salahaskarabi. Nabahaya skono kololololo. Obi haya na kaskana kerebere slori. Jesus kani hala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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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skana shairi. Yo hairiya skana kara halala. Ilanda skana kara yaskala halala. Nabaya haya skana kara skana kara rairololo holololo. Iarara karabaskana shanari kanana yarasla hayaslo. Holiniaskana shanari karabarabana yaskala holololo. Niriniaskana kayaskana shindiri halala halala. Holiniaskana kalaskana halala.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시간에는 함께 바이블 기도회 가운데 주시는 중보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중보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전쟁과 정치적 불안 가운데 복음이 확산되는 중동 지역에 지속적인 제자 훈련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28절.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전쟁과 정치적 불안 가운데 복음이 확산되는 중동 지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그 땅 가운데 아버지 복음의 씨앗을 뿌리시고 그 땅에 있는 백성들을 어려움을 통해 주님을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갈급한 식량을 그 땅 가운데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그들을 아버지 일으킬 아버지 주님의 제자들을 아버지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것을 위해서 주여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 전쟁과 정치적 불안으로 아버지 복음이 확산되고 있는 중동 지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이 흔들리는 가운데 중동 사회 전반에 복음을 받아들일 마음 바치는 기도하시고 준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많은 자들의 성령을 날마다 채워 주시옵소서.
긍휼히 베푸소서. 아버지 라카이나스카나리 전쟁이 그 전쟁이 그친 사람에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영혼의 그 죽음들이 함께 주님 않게 하나님의 복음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평화의 그들이 주님의 은혜로 누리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의 아버지 수만 명의 기독교로 기독교 신앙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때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이들이 아버지 주의 제자들로 훈련시켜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날마다 귀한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사랑으로 아버지의 정치적인 평화를 불어주시옵소서.
그들을 훈련시킬 자들을 아버지 그 땅 가운데 아버지 불러주시고 아버지 기름 부으시고 아버지 주의 부르심에 아버지 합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적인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바야 카스카나 카마 하야 카라스카나 여러로 니카이나스카나 샤라라 카마마스카야 하라라라 니카이나스카나 야스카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땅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갇힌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을 불러 허락하여서 자녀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자녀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니카나 타라하카라 그들을 도와서서 나이나 카스카나 야라라 하라라라라라 이야나 카스카나 카라바라바 카나스카.
그 땅 가운데서 기도하는 중보자들을 전 세계에서 일으키시고 아버지 그 중보자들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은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오니 주님 이 시간 주님의 평화가 리바나 카스카나리 카라바라스카노 나사렛 예수라는 모든 사단의 계기를 떠나갈지어다.
시원하신 목소리 아버지 이 땅 가운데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는 자마다 주의 주시고 아버지 사랑으로 하나님 흩은 중보자들을 예수님으로 주의 성령으로 새로 아버지 주님의 주석같이 발판주시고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에 죽어가는 모든 영혼들이 주님 하나님의 손으로 감싸여 주옵소서. 리카이나스카나 샤이라 하라라라라라 이야 하나나 카나스카나라라라라라 이나라 카마스카나야 샤라라 하라라라라 카나라 나이나 카나스카나 샤이라 하라라 하라라라 나라 카마스카나 샤이리 하라라라라 이나스카나 카라바라바 카마스카나
그 땅 가운데 아버지 주의 아버지 주의 영광을 하나님 주의 주의 아버지 평안을
아버지께서 중독의 평화를 마약카스카나리요 모든 전쟁의 영으로 물러갈지어다. 마약카스카나리 카라바라 하스카나리 하라라라라라 인디리 키라마스카나 샤야 하야야 하야야 우리의 손을 들어 마약카스카나리 카라바라 하카야스카나리요 이카이나스카나 카라바스카야스카로 모세의 손을 들어 이카이나 카라야스카나 카라바라 카스카나리요 우리의 중보의 손을 들게 하여 주옵소서. 마야 카스카나리 카라바라 카라라 카라리 하라라라라라 하야야 카라라 하라라라라라 네라스카나 샤이니 케라라 하라라라라라라 인나야스카나 카라바 하야스카나리요 나사렛 예수 이름 하나님 모든 악한 개념이 떠나갈지어다. 사람을 죽이고 생애를 못한 악한 전쟁의 고용은 깨끗이 떠나갈지어다. 러파야 카라스카나리 카라바 하라라라라라 인나야 카스카나리 카라바라 하라라 하라라라 니카이나 카스카나리 카라바라 소 이샤나라 카라바라 카스카나리 카라바라 카라리 니카이나 카스카나 샤야 하라라라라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의 개념을 떠나갈지어다. 마카야 사라리오 라야 하야야 선포할지어다. 라카야 카라라 하라라 하라라라라 너와 카마스카나 샤이리 하라라라라라라라 야 하야라 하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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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와 카마스카나리 카라바라와 카라스카나리오 아버지 죽어가는 저 아들들을 붙고 죽어가는 자녀들을 구원하여 살라리오 그 사라 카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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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나 카라라 카리오 수만 명이 이상할 카라바라스카요 야스카나 카라바 주님 다가오셔서 그들의 결기를 붙들어 주셔서 그들의 아비의 울음소리를 들어주셔서 어미의 울음소리를 들어주셔서.
좋은 것으로 넘치게 부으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다음 세대 중독과 성정체성 왜곡을 위해 교계가 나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은 에베소서 4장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멘. 다음 세대 청소년들의 영혼을 갉아먹는 모든 중독은 다 떠나갈지어다. 스마트폰과 게임, 마약과 술, 또 성 정체성을 왜곡시키는 모든 더러운 것들 하나님 앞에 고발합니다. 경남 지역 청소년 연합 수련회를 통하여서 그 수련회에서 그 심각성을 깨닫고 그 청소년들의 치유와 또 중독 예방 교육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그 교육이 전국으로 확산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먼저 부모들이 이중적인 신앙에서 벗어버리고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살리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중독과 성 정체성을 왜곡하는 사단의 계략을 파하며 함께 주여 부르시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미리미니아사리오 아마라마 카마스카나 케라바라스카나리아사로 이바이나 카스카나 카라바카에스카나리 카라바라바카나스카나리 아버지 리카이노 우리들의 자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 아버지 수영으로 또 아버지 이 가운데 아버지 이 가운데 죽이는 모든 중독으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다음 세대를 주셨습니다. 이바이나 카스카나리 카라바라 아비의 심령으로 어미의 심령으로 그들을 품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축복의 권한이 우리 아비들을 믿사오니 우리 어미들을 믿사오니 그 손으로 자기의 자녀를 안고 안수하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마음껏 베어주게 하여 주옵소서. 아라카라스카나리아라 사카라스카나리 주님, 너는 나를 메우지 말고 너희 자녀를 메우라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라카미나 카라라 하라라라 키라바라바스카나리오 이나스카니아나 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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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나 카스카나 타라 타라 와야야 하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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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야 카나스카나 케라바라바 타스카나 케라바라 타라 하스카나리오 나이라 카스카나 케라바라바 나이라 카스카나 케라바라바 타스카나리오 이카이나 카나스카나리 케라바 타스카라이 하라로 다니엘의 세 친구와 같이 다니엘과 같이 요셉과 같이 꿈꾸는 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마라카마스카나리오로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꿈꾸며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마카마스카리오 성령으로 마카야 카라카라 깨어 기도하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어리 키미니아스카나 샤이라 하라라라라 로바야 카라 샤이라 카라바라 카라 주님 성령되게 하옵소서. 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름 부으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옵소서. 이리 카나스카나리오 와야야 하야야 하라라 주의 성결하신 말씀으로 마카야 카나리 그 신비의 세계게 하여 주옵소서. 일리케네야 마카스카나의 샤라라라라라 오야야야 하야야 하야리 카라바라 카라스카나 이라스카미나 나이나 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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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나 카나 카나 카야스카나 하라라라 하라라 하라라라라.
뉴젠 그립 가운데 기쁨을 뿌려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시간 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은 하박국 3장 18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에게 귀한 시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 한 명 한 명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발걸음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다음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 뜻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를 이끌고 가시는 전도사님과 강인호 사모님 가운데 새 힘을 부어주시고 기쁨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손길 축복하시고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여정 주님께서 돌보시고 함께 하시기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주여!
Jesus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와 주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자라게 통하여 오직 주님께서 나라를 만드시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여 일어나라. 나야 카스카나리오 나의 자녀들이여 일어나라. 나라카나스카나리오 갈기다가 일어날지어다.
나라를 만드신 주님께서 주님께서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라카니아스카나리오 하라로 주 이름으로 명령한다.
주님을 닮아가는 열정 더욱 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이름으로 선포한다. 일어날지어다. 갈기다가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 마음이 온전히 아름답게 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야 파파야스카나리오로 와야야 하야야야 하리게 에바나 열릴지어다.
주님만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카야스카나리 카라바라바 카라스카나리오
주님으로 기뻐하고 주님으로 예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항상 붙드시고 아버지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왕이신 주님만을 찬양하는 우리의 자녀들 결코 돌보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돌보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음 세대에 주셔서 필요를 통하여 영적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찬양으로 기쁨으로 주님 안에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연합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공동체 안에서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자녀들이 함께 회복하고 선포합니다. 주님 안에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주님 안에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완전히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축복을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영광을 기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아버지
나의 그리고 가로막혔던 모든 여리고성은 나타낸 예수로 무너질지어다. 아카야라 무너질지어다.
우리 아버지
라카야라 하라라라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시온의 대로같이 활짝 열어 주옵소서. 마야카야 하라 마야카스카나리 카라라 하라라라라라라 와야케나카야 카라 카라바라바 카라.
온전한 회복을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Yeah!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오늘도 자에게 능치 못함 없게 하시는 그 주님의 아름다우심, 능력이 많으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올려드린 모든 찬양의 고백과 또 선포되어지는 말씀과 그것이 심겨진 우리의 심령을 통하여 또한 나아갈 우리의 삶과 우리의 발걸음을 통하여 그 좁은 길을 따라가기를 원하고 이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 무지한 우리를 통하여 아름답고 크신 일 이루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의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또 우리의 아버지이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만족함을 누립니다.
아멘.
우리 안에 그러한 풍성함과 기쁨이 늘 넘치게 하셔서 그 주신 은혜 가운데 늘 감사와 겸손으로 충성과 찬양으로 경배로 나아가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더 각자의 기도 시간으로 중보의 기도로 더 깊은 임재를 사모하며 경험하는 시간으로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